아, 네.
너무 저 사랑하는 사람이고 한국 처음부터 본 사람이에요.
네. 아, 오늘 그 워싱턴 방문 환영해서 동포 간담회 전단지도 보입니까?
네.
식당에 왔는데요. 오늘 아마 표정이 안 좋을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오늘 어떤 상황이 알죠? 아침에 방송하고 왔습니다만 한국 시간으로 저녁 8시였지만은 지금 조금 전에 금방 급보를 들었는데 무슨 손현보 목사님 아드님이 문자 왔는데 이렇게 왔어요. 오늘 아침 어머니께서 경찰 유치장에 면회를 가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포승줄에 묶인 채 가족이나 변호인에게 어떠한 사전 통보도 없이 검찰청에 끌려가는 모습을 직접 목격하셨습니다. 원래는 경찰 정보관이 부산구치소로 이송된다고 말해줬는데 실제로는 중간에서 어떻게 되었는지 검찰청으로 압송되었습니다. 이러한 대우는 강압적일 뿐 아니라 명백한 인권 침해인데 혹시 해를 당하실까봐 너무 걱정입니다. 저도 걱정이 큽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이거 어? 국민의힘 의원들 뭐 하십니까? 예? 뭐 하십니까? 지금 종교가 이렇게 목사님 끌려가고 하는데, 어? 민주당에 57명 민주당 57명이 그 기독교인이라면서요. 뭐 하십니까? 당신들 기독교인 맞습니까?
저번에 그 신하보 목사님 저번에 체포한 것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나셔서 지금 5분 중이고요.
이 대한민국이 정상입니까 이게? 오늘은 어쨌든 동포 간담회 와가지고 인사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한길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안에서도 만나면 이렇게 다 식사하면 즐거울 건데 워싱턴까지 와가지고 미국 와서 이렇게 우리 교포분들 만나니까 감회도 새롭고 더 반갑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늘 바쁜 가운데서도 또 저는 참 잘난 게 하나도 없는데 저를 이렇게 맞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시간 내줘서 식사하러 이제 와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사실은 아까 처음에 여기 식당에 들어올 때 굉장히 화가 나 있었습니다. 사실은요. 딴 게 아니고요. 그때 제가 무슨 문자를 받았느냐 하면은 아시지 않습니까? 이것은 정치적인 뭐 진보든 좌파든 우파든 간에 상관없는 것 같은데요. 저는 뭐 각자 종교의 자유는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크리스찬인데요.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아닙니까? 그래서 헌법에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지 않습니까? 미국도 똑같지 않습니까? 자유가 있는 나라지 않습니까? 북한하고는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한민국에는 지금 너무 끔찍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거에 저도 마찬가지로 민주화 운동했던 사람이지만은 우리 민주화 운동했던 사람들도 지금 일어나는 일 보면 이건 민주화가 아닙니다. 지금은요, 진짜 이것은 진보 좌파를 넘어서 대한민국이 지금 공산화돼 가고 있고 좀 있으면 히틀러 총통처럼 나타나가지고 장기 집권하게 되고 대한민국 국민들은요, 결국은 다 피해를 입게 되고 노란봉투법 만드는 거 보십시오. 일자리 다 사라지고 청년들의 미래가 없어질 겁니다. 더욱이 오늘 제가 아까 화가 났던 것은요, 바로 아침 그때 식당에 들어올 때 제가 무슨 소식을 받았느냐 하면은 바로 들으셨겠지만은 대한민국에 지금 종교 탄압이 있습니다. 이거는요, 과거에 우리 60년, 70년대도 없던 일이거든요. 교회가 압수수색 당하고 트럼프 대통령도 그러면 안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8월 25일 한미 정상회담에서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대한민국에 교회가 압수수색 당하고 목사님이 잡혀가는데 어제 바로 손현보 목사님이라고 세이브 코리아하고 우리 탄핵 반대 주장했던 그 목사님이거든요. 좌파 목사도 우파 목사든 간에 목사를 이렇게 구속시키는 것은 옳지 않지 않습니까? 그 범죄가 있으면 또 구속돼야 되지만은 기껏해가 공직선거법 위반이거든요. 그거는 보통은 100만 원 이상이냐 이하냐 그 기준이에요. 벌금. 구속영장 청구된 것도 그러면 안 되지만은 구속영장 청구를 넘어가지고 구속이 실제로 돼버렸어요. 너무 끔찍한 일이 있어가지고 그걸 제가 오늘 그 손현보 목사님 아드님이 저한테 보내온 겁니다. 바로 부산경찰청에 잡혀갖고 그래서 예상하기로는 원래 부산경찰서에 그게 이제 그 경찰 유치장에 계시는데 문자가 이겁니다. 선생님, 오늘 아침 어머니께서, 목사님 아내분이죠. 이분은 이제 손현 목사님 아드님 문자인데요. 오늘 아침 어머니께서 경찰 유치장에 면회를 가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포승줄에 묶인 채 가족이나 변호인에게 어떠한 사전 통보도 없이 검찰청에 끌려가는 모습을 직접 목격하셨습니다. 원래는 경찰정보관이 부산구치소로 이송된다고 말해졌는데 실제로는 중간에서 어떻게 되었는지 검찰청으로 압송되었습니다. 이러한 대우는 강압적일 뿐 아니라 명백히 인권 침해인데 혹시 아버지께서 해를 당하실까봐 너무 걱정이 됩니다. 라고 저한테 문자가 왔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제가 오면서 너무 화가 났고 또 우리 교민들 분들 이렇게 환영해 주시니까 차마 제가 또 너무 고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참 할 말을 잊을 정도로 감사합니다. 거기다가 저 부족하지만은 저보고 애국 활동한다고 고생한다고 격려해 주시고 이런 자체가 저는 감동이고, 아, 내가 헛되지 않았구나. 거기다가 대한민국 안에 있는 분들보다 미국에 와 계시는 우리 교포분들이 더욱더 애국심이 더 강하구나. 아무래도 해외에 나와 있으면 저도 그렇지 않습니까? 미국 왔는데 자동차, 다른 외제 자동차보다 현대 자동차, 기아 자동차 보면 한 번 더 쳐다보게 되고 삼성 있으면 한 번 더 쳐다보게 되는 게 당연한 해외에 와 있는 우리 국민의 기본적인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에 와 계시지만은 대한민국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 생각하면 다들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전한길에 대해서 이렇게 환영해 준 것도 그런 연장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과거에 지난 정부는 윤석열 대통령이었고 그 앞에는 문재인 정부였고 그 앞에가 바로 MB도 계셨지 않습니까? 정권이 교체되기도 하고 이렇지 않습니까? 미국 안에서도 공화당이 있고 민주당이 있지 않습니까? 바이든 정부가 있었고 이제 트럼프 정부가 들어섰지 않습니까? 이것이 상식적인데 대한민국의 지금 상황에 이재명 정권은요, 문재인하고 다릅니다. 문재인하고 다릅니다. 5년하고 물러나지 않을 겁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아시다시피 이재명은요, 전과 사범은 저리 가라 하고 현재도 12개 혐의로 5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5개 재판을 받고 있는 12개 혐의 범죄자 아닙니까? 그 범죄자도요, 단순한 범죄가 아닙니다. 북한에다가 돈 100억 불, 800만 불을 갖다 준, 그거는 미국의 제재 위반이고 유엔의 제재 위반이기도 합니다. 그런 자가 지금 국민들한테 사기치고 속여가지고 대통령 자리에 갔습니다. 얼마 전에 8월 25일 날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재명 만났을 때 정상회담할 때 트럼프 대통령도 지적했지 않습니까? 보는 앞에서는 뭐라지 못했지만은 대한민국에서 종교 탄압이 일어나고 있는 거 내 들었다. 그러면 안 되지 않냐. 그렇게 지적하셨고요. 그리고 너희들 왜 트럼프 대통령이 괴롭혔던 잭 스미스 특검이 한국에 가 있냐? 그 조은석 특검팀이 미 공군기지, 경기도 오산에 있는 공군기지를, 미군기지를 그놈들이 허락도 없이, 미국 허락도 없이 이렇게 압수수색을 했는데 그게 맞냐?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볼 때요, 트럼프 대통령도 다 알고 계십니다. 무엇을요? 이재명 정권은요, 친중 좌파 정권으로서 대한민국을 팔아넘길 겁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문재인 때나 과거의 노무현 때와 다릅니다. 이재명은 금방 말씀드린 대로 본인의 전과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전과 사범을 제외하고도 지금도 12개 혐의로 5개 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북한에 돈 100억을 갖다 줬다고 합니다. 이것은요, 평생 감옥에 있어야 될 범죄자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대통령 어쨌든 간에요. 됐지 않습니까? 됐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재명이라 생각해보세요. 물러나고 싶겠습니까? 물러나면 감옥 가야 되는데 본인이 저지른 범죄 때문에 평생 권력을 잡아야 되는 게 이재명입니다. 따라서 개헌을 할 겁니다. 미국처럼 4년 중임제가 아니고요. 장기 집권으로 바꿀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정부 조직법을 추석 전에 다 완성한다고 하는데 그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검찰청을 없앱니다. 검찰청 없애서 경찰에다 맡겼는데 경찰은요, 독립기관이 아닙니다. 그 검찰청은 독립이 되어서 과거 조폭 때리잡고 마약사범 때리잡고 권력병 비리들 때려잡는 게 검찰이었는데 그 검찰은 헌법에 보장된 기관인데요. 그걸 없앱니다. 지금. 왜 없애는지 아십니까? 간단합니다. 본인이 저지른 범죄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대통령 돼가지고 재판을 연기해놨는데 그걸 자기가 재판 안 받으려면 검찰청을 없애야 되는 겁니다. 그럼 경찰이 있지 않냐? 경찰은요, 행정안전부 소속이기 때문에 정부 산하예요. 정부 산하라는 것은 바로 대통령 지시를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수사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처럼 대한민국에서는요, 민주주의가 망가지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가 돼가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가 차베스도 똑같았습니다. 대법관을 32명으로 늘렸고요. 이재명은 지금 기존의 14명의 대법관을 30명으로 늘리겠답니다. 16명을 추가하는데 그 16명이 누가 들어가겠습니까? 친 이재명 인사가 대법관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재판 제대로 못 받습니다. 결국은 뭡니까? 결국은 장기 집권하기 위한 모든 장치를 마련해 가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에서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대한민국은 언론이 이미 좌경화돼가지고 좌파 언론이 돼가지고 보십시오. 8월 25일 날 미국에 계시는 교포분들은 소식 다 들었지 않습니까? 한미정상회담 한국에서는 지금 자화자찬합니다. 이재명이가 한미정상회담 성공해가지고 국민 지지율이 60% 넘었다 이렇게 자화자찬하는데 미국 계시는 교포분들은 진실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것은 미국 안에서 민주당을 지지하든 공화당을 지지하든 간에 실제 일어난 일은 뭡니까? 바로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한테 너 투자 미국에다가 해라. 미국 마가 정권을 위해서도 그렇고 한국에서 얼마를 투자하라 했는지 아십니까? 6천억 불을 투자하라 그래. 6천억 불. 일본한테는 5,500억 불이고 EU는 27개국 토탈해서 6천억 불입니다. 우리나라는 혼자서 6천억 불을 미국에다 투자했는데 그 돈을 우리나라로 환산하게 되면 900조입니다. 900조. 우리나라 1년 예산이 700조 아닙니까? 900조는 감당할 수 없는 돈입니다. 이렇게 청구서를 받아오고 귀국했는 이재명이가 과연 한미정상회담 잘한 겁니까 이게? 국민들이 감당할 수 없는 빚을 떠안고 와놓고는 잘했다고 하고 이걸 속이고 있습니다. 속이고 있다니까요.
다 알고 계시죠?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이것처럼 지금 이제 국민들은 이게 속아 넘어가고 있습니다. 언론들이 이미 보수 유튜버 빼고 나면은 언론이 이미 이재명 딸랑이가 돼 있어가지고 이재명 잘하는 것만 진짜 그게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제가 미국에 왜 왔습니까? 제가 8월 25일 그날 왔습니다. 왠지 제가 있으면은 저는 원래 학원 강사하던 사람입니다. 골프 치고 인기 있고 돈 잘 벌던 강사였는데요. 어느 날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했습니다. 그걸 보고 난 뒤에 탄핵이 어딨나? 비상계엄은 잘못했다는 사람 있지요? 비상계엄은 잘못했던 건 맞습니다. 하지만 비상계엄이 내란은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바로 이곳 워싱턴 DC에 지난 8월 12일 날 비상사태 선포했지 않습니까? 무려 800명의 주방위군을 투입했습니다. 이거 내란입니까? 비상사태가 무슨 내란입니까? 윤석열 대통령도요, 비상계엄 선포했는 것은 잘했다 못했다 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내란은 아니지 않습니까? 전 세계 어떤 나라에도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한 걸 내란이라는 나라는 없습니다. 대통령이 왜 내란 일으킵니까? 대통령이 왜 내란 일으킵니까? 본인이 대통령인데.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은 그렇게 해서 비상계엄 선포했는데요, 반대편에서 더불어민주당에서 내란이다 덮어 씌워가지고 결국은 헌법재판소도 좌경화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파면당했고 또 그리고 그 연이어서 원하지 않았던 6.3 대선 대통령 선거가 조기에 있게 되는데 그 대선에서도 마찬가지로 내란 내란 내란을 전 국민들한테 선동해가지고 결국은 내란 세력 척결한다는 명목으로 이재명이가 선거에 이긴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가 탄생했고 윤석열 대통령 지금 구치소에서 죽기 직전입니다. 김건희 여사도 지금 감옥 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헌정 역사상 이 대통령 내외분이 직접 감옥 갔는 경우도 없고요. 전직 대통령 아니고요. 윤석열 대통령 현직인데 갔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부부가 감옥 가는 경우는 없었는데 왜 이러겠습니까? 정치 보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에 볼 수 없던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거기다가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금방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은요, 내란죄를 덮어 씌워가지고 대통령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죽어야만이 이재명이 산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지난 탄핵 정국에서 지지율 50% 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뒤에는 전한길이 있고 전한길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국민들이 있습니다. 이 국민들을 이재명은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윤석열 대통령을 죽여야만이 내란 세력이 없어져서 자기가 정당화되는 겁니다. 전한길도 죽여야 되고 그 연장선에서 바로 교회 안에서 이재명이 죽어야 나라가 산다고 외쳤던 분이 바로 구속된 손현보 목사님입니다. 손현보 목사님 외쳤는 게 바로 이재명이 죽어야 나라가 산다 그랬습니다. 그게 현실이 돼가고 있지 않습니까? 내일이면은 이재명이 바로 100일이 됩니다. 대통령 된 지 100일 기자회견 하는데요. 이 100일 동안에 있었던 일 3개월이지만 지금 30년, 3년 지난 만큼이나 대한민국은 엉망이 돼가고 있습니다. 정치적 안보적으로도 한미동맹 흔들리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에 계시지만 민주당을 지지하는 공화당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주한미군 주둔해서 우리가 6.25 전쟁 이래로 전쟁 없는 70여 년 보냈지 않습니까? 미국에 와 계시면서 그 가난했던 대한민국이 석유 한 방울 안 나고 그런 와중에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 덕분에 자유와 그리고 한미동맹과 산업화가 이루어져서 전 세계 10위권이 되고 말이 BTS 많이 들어봤지 않습니까? K컬처, K푸드, 그 현대, 삼성, LG, SK 너무 잘 나갑니다. 이렇게 된 게 누구 덕분입니까? 바로 이승만 대통령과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에 나아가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바로 여기에 계시는 교포분들의 부모님께서 진짜 개고생하고 자식 위해서 희생하신 덕분에 대한민국이 이만큼 먹고 살게 됐지 않습니까? 주한미군이 지금도 28,500명이 한국에 주둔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전쟁 없는 나라에 살고 있었는데 지금 이재명 정권은 3개월 만에 한미동맹을 흔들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을 흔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다 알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8월 25일 날 정상회담 했지 않습니까? 그때 이재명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한미동맹 튼튼하다 해놓고는 바로 불과 일주일도 채 지나지 않아서 9월 3일 날, 9월 3일 며칠 전 아닙니까? 중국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전승기념식이 있었고 전승기념이라면서 열병식 하는데 거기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적했습니다. 저 모임은 북중러 정상회담이라는 것은 반미연대 아닌가? 미국의 적애 아닌가? 모여서 미국을 적대시하는 나라 아닌가? 거기에 누가 갔는지 아십니까? 누가 갔는지 아십니까? 우원식 국회의장, 우리나라 서열 2위 국회의장 우원식가 거기에 갔습니다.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볼 때 등에 칼 꽂는 거 아닙니까? 불과 일주일 전에 한미동맹 튼튼하다 해놓고는 어느 날 갑자기 불과 일주일 지난 만에 뭡니까? 우원식을 그 열병식에 전승기념식에 보냈단 말입니다. 이거는 이미 이재명이가 트럼프하고 틀어졌다는 뜻입니다. 등에 칼 꽂은 것 아닙니까? 말로는 영어로 flattery, flattery, 바로 아첨하고 했지 않습니까? 트럼프 대통령 앞에서. 하지만 실제로는 바로 이겁니다. 이게 이재명의 민낯입니다. 국민들한테 지금까지 거짓말치고 사기치더니 이제 글로벌 사기꾼이 된 거 아닙니까? 트럼프 대통령 면전에다가 대놓고 사기치는 놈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불과 3개월 만에 안보가 흔들리고 한미동맹 흔들리고 이재명 뒤에 누가 있습니까? 중국이 있고 북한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해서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권은 안보가 흔들리고 외교가 흔들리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 며칠 전에 우리 조지아주의 현대하고 LG 직원들 300여 명이 감금되는 거 봤지 않습니까? 쇠사슬로 묶여가는 끔찍한 장면을 봤는데 왜 그런지 아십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말했습니다. 그래, 그거 왜? 내가 알고 있다. 미국에서는 이미 불법 체류자들, 이민자들 내쫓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때나 이런 적이 있었습니까? 없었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외교가 망가졌기 때문입니다. 뭐냐면요, 우리나라 동맹관계에 있는 나라에 대해서 무려 300여 명을 구류 잡아갈 때는 우호적이었고 했다면 사전에 통보해 줬겠죠. 하지만 안 하고 있는 이유가 이미 외교는 깨졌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결국은 지금 현재 우리 LG 그리고 현대 그 근로자들이 그렇게 당한 게 누구 때문입니까? 바로 이재명 때문입니다. 이재명이 트럼프한테 그렇게 등에 칼 꽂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보십시오. 안보도 깨지고 이제 외교도 깨지고 청구서 받은 금액이 900조입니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결국은 이재명은 대한민국을 폭망하게 만들 겁니다. 노란 봉투법 만들어 놓고 이재명이 지금 노동부 장관이 누군지 압니까? 고용노동부 장관이 김영훈이라고, 그놈이 누구냐면 민노총 간부입니다. 민노총이 여러분 무슨 일인지 아시죠? 7월 28일 날 뉴욕 맨하탄의 타임스퀘어에서 그 민노총 간부들이 미군은 점령군이다, 미군 철수하라라고 그 외쳤던 놈들입니다. 민노총이 반국가단체 아닙니까 그거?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그게 지금 이제 고용노동부 장관이고 전교조 좌파 출신이 지금 교육부 장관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국무총리 김민석이 반미주의자 아닙니까? 85년도에 미 문화원 그 점거농성 배후 조종자가 김민석 총리입니다. 그뿐입니까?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정청래는 뭐 했습니까? 89년도에 미 대사관저 그레그 대사 계실 때 그 대사관저에 바로 사제폭탄 들고 쇠방망이 들고 현관문 부수고 들어갔는 놈이 바로 정청래입니다. 반미주의자 아닙니까? 김민석이 반미주의자 아닙니까? 총리도 대통령도 이재명이 무슨 일인지 아십니까? 미군을 점령군이라 했던 놈이 바로 이재명입니다. 저는요, 여러분들께서 이 중에는 민주당, 미국 민주당 지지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사실만 이야기했습니다. 단 하나의 거짓말도 없습니다. 혹시라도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 제가 했는 말 중에 민주당, 미국 민주당을 지지했던 분, 카멜라 해리스를 지지했던 분들 다 반박해 보십시오. 지금요, 대한민국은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냥 단순히 문재인 때나 또는 윤석열 이게 아닙니다. 지금 이재명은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사악한 바로 장기 집권하고 총통체제로 가려고 하는 놈입니다. 전한길이가 잘 나가다가 돈 잘 벌고 골프 치고 여행 다니다가 제가 왜 갑자기 이렇게 목소리 내려 나왔고 지금 왜 워싱턴까지 왔겠습니까? 딴 거 없습니다. 대한민국 이러다가는요, 청년 일자리도 사라지고 바로 미국 교포분들께서 그렇게 바라던 대한민국의 번영, 우리 부모님들의 희생 덕분에 만들어진 대한민국이 하루아침에 망가질 상황이 돼 있다 이겁니다. 정치적으로는 총통체제가 되고 외교적으로는 바로 한미동맹 깨집니다. 깨지고 중국이 결국은 들어오게 되는 상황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거 오기 전에 저는 목소리 내기 위해서 이렇게 목숨 걸고 이 자리까지 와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한 번 더, 지금 이재명 정권은요, 그냥 진보 야당 집권이 아닙니다, 여러분. 두고 보시면 압니다. 금방 말씀드린 대로 먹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게 죽고 사는 문제 아닙니까? 죽고 사는 문제, 안보가 깨지면서 결국 먹고 사는 경제도 다 망가질 거라 이겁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돌탑을 쌓아도 성냥개비로 탑을 쌓아봐도 만들 때는 조마조마하게 만들지만 무너질 때는 금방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무너지게 되는 것을 곧 보게 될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 역사 강사 아닙니까? 과거를 알고 우리나라 역사를 알고 나면 지금을 이해할 수 있고 지금을 이해하면 앞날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민낯이 뭡니까? 지금 우리나라에 어떤 우리나라 지금까지 목사님이 구속된 사례는 딱 세 번입니다. 문익환 목사님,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문익환 목사님 통일운동한다고 구속되어 있고요. 전광훈 목사님 광화문에서 바로 한미동맹 강화해야 된다 하다가 구속된 적이 있고, 이번이 손현보 목사님이 세 번째입니다. 죄도 없는 사람한테 덮어씌워도 구속되는 게 정상입니까? 이게 정상입니까? 아마도 여러분께서 불교 믿는 분도 계시고 기독교 믿는 분도 계시고 종교도 안 믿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거는 상식 아닙니까? 신앙의 자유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신앙의 자유가 없는 나라가 어느 나라입니까? 중국 시진핑 치하, 중국 공산당 밑에 종교가 있습니까? 티베트 불교마저도 다 부쉈고 우리나라 선교사들 다 쫓겨났습니다. 북한에 종교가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그게 공산주의의 민낯 아닙니까? 소련이 붕괴되기 전에 구소련에 종교가 있습니까? 없었지 않습니까? 고르바초프가 크리스찬입니다. 그래서 그 고르바초프가 결국은 공산주의 붕괴시켜 포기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이 첨단 21세기 코리아에, 사우스 코리아에 경제적으로 세계적으로 잘 나가고 문화적으로 잘 나가는 대한민국에 지금 정치에 이상한 괴물이 사악한 이재명이라는 범죄자가 등장해가지고 대한민국을 엉망으로 만들고 있다 이겁니다. 이 한 놈이 등장해서 대한민국 결국은 외교, 안보, 경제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교민 여러분께서 직접 이 미국 땅에서 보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목소리를 내야 되고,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어제 손현보 목사님 구속되고 이게 정상입니까? 현재 더불어민주당 안에요. 더불어민주당 안에 국회의원 중에서 57명이 기독교인입니다. 국민의힘 안에는 29명이 기독교인입니다. 저는 호소합니다. 도대체 민주당 안에 있는 기독교인 국회의원들 왜 하늘을 보고 떳떳하게 나는 크리스찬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목사님이 잡혀가고 구속되고 있는데 왜 말 한마디 못하고 침묵하느냐고. 그런 놈이 가룟 유다와 뭐가 다르겠냐고 저는 호소하는 것입니다. 말이 됩니까 이게? 저는 미국 사회에도 교민들께 이 진실을 알리고자 미국에 왔습니다.
이 사실을 트럼프 대통령도 알려야 되고, 왜요? 저는 한미동맹을 튼튼히 한다고 생각합니다. 전한길이 주창하는 게 뭔데요? 한미동맹에 근거한 자유민주주의, 정치적으로 공산주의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를 원하고, 경제적으로 사회주의, 이런 사회주의가 아니라 자유시장 경제를 원하고, 그리고 법치와 공정과 상식이 존중되는, 그래서 우리 미래 세대들에게 사우스 코리아가 자랑스러운 나라, 이 청년 세대들에게 멋진 대한민국, 자유함이 넘치는 미국 같은 이런 나라를 대한민국에 계속해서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저는 호소하러 다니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지금 대한민국 상황이, 아까 회장님께서는 골프를 치는 걸 좋아한다고 저보고 골프를 치자고 했습니다. 어제 아래도 골프를 오늘 이 식당 자리가 아니고 골프 치는 걸 어떻게 하냐, 제가 지난 8개월 동안 골프 한 번도 못 쳤습니다. 나라 사정이 이런데 제가 어떻게 골프채를 잡겠습니까? 나라가 망가져가고 있단 말입니다. 지금 제 말이요, 지금은 어떻게 되지 말죠. 조금 있으면 이게 현실이 될 겁니다. 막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반드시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려야 됩니다. 한 번 더, 저는 이재명 정권이 머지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교회 목사님을 구속시키는 것이 그 신호탄이 될 것이고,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침묵하지 않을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저 역시 크리스찬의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 보기에 떳떳하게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 대한민국 어떤 나라입니까? 미국에서 아펜젤러 그리고 언더우드 선교사님들이 선교해 준 덕분에 근대화가 되었고, 광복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미국 덕분에 지금 대한민국 이만큼 먹고 살게 됐지 않습니까? 제가 며칠 전에 워싱턴 DC 바로 링컨 기념관 옆에 있는 6.25 참전용사 기념공원에 제가 다녀왔습니다. 미군이 6.25 때 와서 희생된 분이 얼마나 많습니까? 알지도 못하는 사우스 코리아라는 나라, 조선이라는 나라, 가지 가난하고 저 나라에 무려 미군이 얼마나 많이 왔습니까? 유엔군이 16개국에서 왔지만은 실제로 미군이 90%가 넘었습니다. 그 미군 중에서 전사자만 3만 6천 명이 넘고 부상자, 포로, 실종자 다 합치면 14만 명 넘게 희생을 치렀습니다. 그 미국 군인들이 바로 알지도 못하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공산당 막으려고 희생하고 피 흘린 그것을 우리가 잊어서 되겠습니까? 우리는 한미동맹을 더욱더 강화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대한민국이 지금 망가지고 있는 모습 보면 아마 여러분께서도 저 손을 잡고 아까 두 분께서 이쪽에서도 운다고 하셨습니다. 눈물이 저절로 난다고 했습니다. 모두가 똑같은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는 미국에 왔었던 좀 있으면 또 귀국하겠지만 저 역시 신변의 위협을 느껴서 언제 살해될지 모릅니다. 저를 그냥 두겠습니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속에서도 저는 어차피 죽어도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람 살아봐야 저는 55년 살았습니다. 55년 살면은 많고 뭐 길고 짧아서 하겠지만 좀 더 살아본들 저는 하나님 목소리 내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그리고 많은 국민들에게 자유민주주의 이걸 지켜주려다가 목숨 걸고 투쟁하다가 죽으면은 멋진 죽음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우리 한미동맹, 우리 대한민국을 버리지 마십시오. 트럼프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6.25 그 미국이 막아준 덕분에 지금 대한민국이 있는데 단순한 우방이 아닙니다. 혈맹관계 관계 아닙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을 버리지 말고 종교 탄압이 받지 않도록 트럼프 대통령께서도 더 애를 써주고 신경 써주셔가지고 이재명 정권 친중화되고 종북화되는 이런 대한민국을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권이 반드시 저는 망할 것이라 믿고 기도하고 함께 응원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국민들도 미국에 계신 우리 교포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한다면 엄청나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한 번 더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남은 기간 동안에 끝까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오늘 이런 식사 자리 마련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제 아에게 이런 마이크 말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잘난 게 없지 않습니까? 보다시피 외모가 잘났습니까? 제가 집안도 잘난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 바로 대한민국 우리 미래 세대 청년들에게 자유를 물려줘야 된다. 한미동맹을 강화해야 된다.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가 미국 아닙니까? 100년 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이런 미군이 우리나라에 주둔하면 얼마나 튼튼합니까? 얼마나 튼튼합니까? 이걸 저는 이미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대한민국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끝까지 저는 부족하지만은 여러분들 끝까지 저는 싸워보고 반드시 함께 이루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더 자유가 되살아나기를, 종교 탄압받지 않기를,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자유의 몸을 얻기를 소망해 봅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